왜 돈이 새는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? 돈이 없어서 불안한 게 아닙니다. 정작 내 통장 잔고를 줄줄 새게 만드는 건 돈 쓸 곳이 아니라 사람일 때가 많습니다. 내가 원해서 쓰는 돈은 후회가 안 됩니다. 근데 곰곰이 따져보면 내 통장에서 어디론가 새어나간 돈 중에는 꼭 사람 때문에 빠져나간 돈이 있습니다. 문제는요, 이런 사람들은 겉으로 보기엔 너무 평범합니다. 심지어 좋은 사람처럼 보이기도 하고요. 하지만 한번 엮이고 나면 내 통장에 있는 돈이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빠져나가기 시작하죠. 한 번쯤 점검해 보세요. 혹시 당신 주변에도 이런 사람이 있지는 않은지. 한 번만이라고 말하는 사람. 가장 흔하면서도 무서운 유형이죠. 이번만 좀 도와줘. 이번만 좀 빌려줘. 이번만 같이 내줘. 한 번만이라고 해서 진짜 한 번으로 끝나면 다행이죠. 하지만 이런 사람은 그 한 번을 발판 삼아 또 다른 한 번을 만듭니다. 처음엔 큰 금액이 아닐 수 있어요. 10,000원, 5만 원, 10만 원. 근데 계속되면요. 결국 그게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내 통장에서 묘하게 고정지출처럼 빠져나가요. 그리고 더 무서운 건 한 번이라도 도와주면 그 사람 입장에선 이 사람은 해주는구나 하고 다음번에 더 당연하게 요구합니다. 특히 친한 가족, 친구, 지인이라서 거절 못하면 내 돈은 내 돈이 아니다가 돼버립니다. 같이 하자면서 돈 쓰게 하는 사람. 이 유형도 정말 많습니다. 같이 여행 가자. 같이 뭘 사자. 같이 투자하자. 말은 멋지죠. 문제는 이 가치가 대부분 내 지출로 이어집니다. 어쩌다 한번 가볍게 즐기는 건 괜찮습니다. 하지만 반복되면요. 특히 상대방이 당신보다 소비 기준이 높은 사람이면 내 형편 상관없이 따라가게 됩니다. 예를 들어 당신은 1박 2일이면 충분한데 상대는 3박 4일 코스를 짭니다. 당신은 저렴한 숙소로도 좋은데 상대는 꼭 비싼 호텔을 잡습니다. 당신은 밥만 먹으면 되는데 상대는 꼭 비싼 레스토랑을 가야 직성이 풀립니다. 결국 카드 긁고 나면 나만 후회하죠. 같이 하자는 말에 휘둘려선 안 됩니다. 누구랑 같이 하든 그 비용은 결국 내가 부담해야 할 돈입니다. 돈 얘기를 꺼내면 정 떨어진다고 하는 사람. 이런 사람도 은근히 무섭습니다. 아, 돈 얘기 좀 하지 마. 정 떨어져. 이 한마디에 당신은 어떻게 되죠? 괜히 속 좁은 사람 될까봐 돈 얘기를 못합니다. 그러다 보면 계속 계산을 떠맡게 되고 돈이 오고 간 내역은 흐릿해집니다. 나중에 정산하자고 하면 에이, 그깟 얼마 가지고 왜 그래? 라며 은근히 무시당합니다. 그래서 그냥 포기합니다. 이런 식으로 내 통장은 조용히 구멍이 납니다. 진짜 관계는요. 돈 얘기 솔직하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. 돈 얘기 꺼냈다고 정 떨어진다고 하는 사람은 이미 당신 돈을 이용해 먹고 있는 거예요. 넉넉한 줄 아는 사람. 또 하나 조심해야 할 사람. 당신을 넉넉한 사람으로 인식하는 사람입니다. 너 잘 벌잖아. 너는 돈 많잖아. 너는 괜찮잖아. 이 말이 칭찬 같다고요? 아닙니다. 이건 너는 좀 더 내라는 뜻일 때가 많습니다. 밥값, 모임비, 경조사비. 당신이 조금 더 낸다 싶으면 그게 당연해집니다. 특히 더 무서운 건요. 한두 번 해주면 그게 사람들 머릿속엔 역할로 굳어집니다. 너는 돈 잘 버니까 많이 내라. 이걸 당연시하는 순간 내 통장은 누구의 통장인지 모르게 됩니다. 안 갚아도 된다고 믿는 사람, 돈 빌려주면 제일 피곤한 유형입니다. 너 그때 빌려준 거 있잖아. 어? 아, 미안. 지금 상황이 좀 그래서. 곧 갚을게. 그리고 그 곧은 오지 않습니다. 처음엔 안 갚아도 된다고 쉽게 생각합니다. 왜냐면 당신이 그동안 빚 독촉을 안 했으니까요. 한번 봐줬더니 그게 습관됩니다. 정말 갚을 사람은 애초에 안 미룹니다. 상황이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연락이라도 합니다. 근데 무심하게 연락도 안 하고 먼저 만나서도 꺼내지도 않는다. 그 돈은 그냥 떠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돈보다 무서운 건 사람이다. 통장, 잔고는요. 크게 한 방에 나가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조금씩 조금씩 빠져나갑니다. 그리고 그 구멍은 정이라는 이름으로, 일이라는 이름으로, 한 번만이라는 말로, 그리고 같이 하자는 말로 숨어 있습니다. 돈 때문에 사람을 잃기 싫다면 사람 때문에 돈이 새는 걸 먼저 막아야 합니다. 누구보다 소중한 건 나 자신입니다. 내 통장 지키는 건 내가 나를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. 한 번쯤 내 주변을 둘러보세요. 내가 원해서 쓰는 돈인지 아니면 누군가 때문에 억지로 새고 있는 돈인지. 당신의 돈은 당신의 피 같은 시간입니다. 아무한테나 주지 마세요. 잘 흘려보내면 삶이 풍요로워지고 잘못 흘려보내면 마음만 더 허해집니다. 조심하세요. 내 통장 잔고를 줄줄 새게 하는 사람들. 그 사람들을 멀리해야 내 돈도 내 마음도 지킬 수 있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. 감사합니다.